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오이고추를 준비했습니다. 오이고추 음, 된장 무침을 한번 해보려고요. 오이고추 된장 무침에는 오이가 아홉 개인데 이백 그램입니다.
쪽파 몇 개,
홍고추 하나, 마늘 삼분의 일 스푼,
고춧가루가 반 스푼,
된장이 한 스푼 반이에요. 네, 이거는 조절이 가능합니다. 싱겁게 먹는 분들은 한 스푼만 넣어도 좋습니다.
매실 두 스푼,
깨소금 한 스푼, 참기름 한 스푼, 생강청이 한 스푼입니다. 먼저 오이고추를 적당한 크기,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일 센티미터 정도 크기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쪽파도 종종종 썰어서 준비해 놓을게요. 홍고추도 씨를 발라가지고 준비할게요. 홍고추도 종종종 쓸겠습니다. 된장 한 스푼에서 한 스푼 반 넣고 마늘도 넣고
고춧가루 반 스푼이에요.
생강청을 넣습니다. 생강청을 넣으면은 맛이 더 맛있더라고요.
조물조물 무치겠습니다.
된장이, 어, 오이고추 속으로 조금 스며들어오면 더 맛있어요. 겉만 묻는 것보다. 예.
쪼물쪼물 하세요. 너무 세게 하면 뭉그러지니까 살살살.
파와 홍고추를 넣습니다. 참기름도 넣고요. 마무리로 깨소금. 이렇게 하면 짭조름하니 맛있습니다.
오이고추 무침은
먹을 만치씩만 무쳐 먹어야지 숨이 죽으면 또 맛이 없어요. 그러니까 딱 한 끼 먹을 만치만 무치는 게 좋습니다. 어때요? 먹음직스럽죠? 아마, 음, 입맛이 살아날 겁니다. 여러분들도 오이고추 된장 무침 한번 만들어서 밥 한 끼 뚝딱 한번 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